최악의 날에도 희망은 살아있다. 지난주 담임 목사님의 말씀을 듣고 저는 지난 과거에 주님이 주신 은혜를 회상하며 현재의 저를 다시금 점검해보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평범하게 살아갈 줄 알았던 저의 결혼 생활은 난임의 문제로 고난의 시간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저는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면 그대로 된다는 약속의 말씀을 붙들고 마음을 다해 기도했고, 생명의 주권자이신 하나님께서는 결혼 사 년여 만에 귀한 아이를 선물해 주셨습니다. 저는 약 일 년 전에 연고가 없는 하남에 이사를 오게 되었습니다. 기댈 곳이 없는 낯선 환경에서 하남교회 예배에 오는 것은 저의 유일한 즐거움이었습니다. 게다가 하나님은 저에게 교회 안에서 좋은 목자와 목장 식구들을 만나게 하시고 교제를 통해 제 신앙의 폭이 넓고 견고하게 하셨고 만나는 이웃들을 믿음의 사람들로 붙여주셔서 연약한 제가 낯선 곳에서도 안전한 삶을 살아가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한 놀라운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는 사실을 온전히 신뢰하며 최악의 상황이 오더라도 피난처 대신 예수님께 피하고 다시 시작하는 제가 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